이천이십오 제천 국제한방천연물산업엑스포가 팔 년 만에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.
족욕 체험부터 전통 약초시장까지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이 관람객을 맞이하고 있는데요. 정서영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잠시 여유를 즐기는 관람객들. 제천한방엑스포 현장 한켠에 마련된 족욕체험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제천국제한방천연물산업엑스포가 개막했습니다. 올해 엑스포는 천연물과 함께하는 세계, 더 나은 미래를 만나다를 주제로 시민과 관광객이 직접 참여하고 즐기며 지역의 문화와 관광, 미래 먹거리 산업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장으로 마련됐습니다.
이번에 그 한방 산업의 최종착점, 그 천연물 산업에 대한 아, 엑스포를 이번에 개최합니다. 앞으로는 천연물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그동안에 이제 제천시에서 투자해온 그리고 구축해온 천연물 산업 기반, 또 천연물 산업의 미래를, 또 그것이 어떻게 과학적으로 인체에 유익하게 작용하는지를 이번에 와서 보시면은 분명히 이해하시고 천연물 산업의 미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것으로 생각합니다.
다가오는 거대 바이러스. 화면 속 바이러스를 그림자로 터치하자 바이러스가 사라집니다. 인터랙티브 프로그램으로 천연물을 탐험하는 체험존입니다. 이 외에도 천연물의 과거, 현재, 미래를 조망하는 주제 전시관부터 국내 이백칠십 개, 해외 서른 개 기업이 참여해 거래가 이뤄지는 산업관, 국제교류관까지 다섯 개의 주요 전시관이 운영됩니다. 분수광장에 마련된 전통약초시장 제천 약령시에서는 오미자와 산삼, 황기와 감초 등 평소 쉽게 접하기 힘든 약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관람객들의 이동 편의를 위해 셔틀버스도 마련했습니다. 제천역과 제천시외 버스터미널을 지나는 도심 노선과 아파트 밀집지역 노선으로 나뉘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간격으로 하루 최대 서른두 회 운영합니다. 제천국제한방천연물산업엑스포는 오는 시월 십구일까지 한방엑스포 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. 씨씨에스 뉴스 정서영입니다.